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23절입니다. 신약 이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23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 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 아멘. 지난 성탄 예배 드리고 나서 제가 광고를 드렸잖아요. 눈이 왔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아니 알고 봤더니 그 얘기를 하는 순간부터 눈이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네. 제가 그렇게 영험한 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보셨던 것 같습니다. 성탄은 이렇게 기쁜 날이에요. 그렇죠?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 해서 믿는 이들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이들까지도 설레이는 마음으로 성탄의 날을 맞이하고 또 기쁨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는 지난주 성탄의 주간을 보냈죠. 그리고 오늘 그 후 첫 번째 주일을 맞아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요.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전혀 다른 분위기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한 가정이 밤중에 짐을 싸서 도망길에 오릅니다. 아이들은 끔찍하게 죽임을 당하고 불행 중 다행으로 살아남은 아이는 나사렛이라는 이름 없는 동네로 쫓겨나 자라납니다. 성탄의 따스함, 성탄의 낭만 뒤에 곧이어 일어나는 이러한 일들은 우리에게 질문을 남깁니다. 기쁨의 성탄 뒤에 기대했던 평안이 아닌 불안과 아픔, 통곡과 상실이 이어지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진정한 구원은 과연 이런 모습으로 시작되는 것인가? 이에 대한 답을 성경은 본문을 꿰뚫고 있는 한 문장으로 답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우리는 오늘 세 곳의 지명을 따라가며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지, 또 당신의 구속의 역사를 어떻게 써 가시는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애굽입니다. 13절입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의 꿈에 주의 사자가 아이와 아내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라 이릅니다. 헤롯이 아이를 죽이려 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요셉이 꿈을 꾼 시점이 방금 읽은 맨 앞구절에서도 밝히고 있듯이 그들이 떠난 후입니다. 여기서 그들은 동방 박사들입니다. 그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귀한 예물을 드린 뒤 떠나고 난 바로 직후에 벌어진 일이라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성탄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상황이 순식간에 뒤집혔다는 말입니다. 별을 따라온 박사들이 떠나자마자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은 기쁨과 환영의 자리가 아닌 피난의 길로 내몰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아기 예수님과 요셉, 마리아는 주의 사자가 일러준 곳 애굽으로 도망길에 오르게 됩니다. 당시 애굽은 사실 그들에게 전혀 낯선 땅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알렉산드리아, 그러니까 애굽에 속해 있던 이 알렉산드리아는요, 로마, 안티오키아와 더불어서 손꼽히는 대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매우 큰 규모의 유대인 디아스포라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도시 인구의 상당 부분을 차지할 만큼 영향력 있는 집단으로 성장해 있었는데요. 해서 이들은 단순한 이주민이 아니라 상업이나 금융, 학문 영역에까지 깊이 뿌리를 내린 공동체가 되어 있었습니다.
때문에 아기 예수님 가정이 애굽으로 가는 것은 충분히 현실적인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님 가정을 막연한 미지의 공간으로 내모신 것이 아니라 이미 준비된 역사 속의 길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는 이러한 일련의 모든 과정들을 다음과 같이 재해석합니다. 15절 하반절입니다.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함이라. 말씀을 이루려 하시기 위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실제로 헤롯이 죽고 요셉 가족은 애굽을 나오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마태가 인용한 성경은 호세아 11장 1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사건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애굽에서 나오도록 하셨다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이를 인용하여 아기 예수님의 애굽으로의 피난길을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사건과 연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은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출애굽은 단순히 애굽을 벗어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성경은 출애굽의 목적을 곳곳에서 다음과 같이 명시하고 있는데요. 출애굽기 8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여러분, 출애굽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 외에도 4장 23절이나 5장 1절, 7장 16절이나 9장 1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목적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셔요. 이는 무엇을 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애굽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악한 세력을 뜻한다는 겁니다. 때문에 출애굽, 곧 애굽에서의 벗어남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붙들고 있던 모든 악한 세력에게서 벗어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궁극적으로는 죄의 권세 아래에서의 해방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애굽으로 향하시는 아기 예수님의 행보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것은 단순한 피난처로서의 애굽이 아니라 구속사의 새로운 출발점이었다는 거예요.
해서 세례 요한의 증언은 매우 정확합니다. 그는 자신에게 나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선언하죠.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출애굽 당시 유월절 어린 양은 그 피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집을 넘어가셨기 때문이죠. 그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세례 요한의 통찰은 그래서 참으로 훌륭한 겁니다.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살아났기 때문이죠. 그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준비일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셨으며 다시 살아나심으로 출애굽의 사건을 십자가 위에서 온전히 완성하셨습니다. 마태는 이 모든 일을 구약에서 예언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하셨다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쩌면 애굽은 원치 않았던 상황 가운데 어쩔 수 없이 택해야만 했던 그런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자고 여기까지 왔나 하고 하는 그러한 어떤 자리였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계획 가운데서 이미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애굽의 자리를 말씀이 이루어지는 자리로 바꾸셨습니다. 도망의 길을 시작의 길로 바꾸셨고 살고자 피했던 자리를 살리는 자리로 바꾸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이루시며 죄의 권세 아래 허덕이는 우리를 건져내는 새 출애굽의 문을 여신 것입니다. 다시 본문입니다. 두 번째로 라마라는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17절에서 18절입니다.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방금 읽은 말씀은 바로 앞절에 기록된 잔혹한 사건에서 기인합니다. 동방 박사들로부터 유대인의 왕이 탄생했다는 소식을 들은 헤롯은 자신의 왕위에 위협이 되는 인물이 탄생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해서 태어난 아이를 죽이려고 동방 박사들에게 아이가 어디에 있는지 물었던 것이죠. 그런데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꿈에 헤롯에게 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곧장 고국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에 헤롯은 분노하면서 베들레헴에 있는 2살 아래 모든 남자아이를 죽이라 명했던 것이죠.
이에 베들레헴의 부모들은 크나큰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더군다나 당시 베들레헴은 작은 마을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은 마을 전체를 뒤흔드는 공동체적 트라우마로 남았습니다. 마태는 이 사건을 예레미야 31장 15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재해석해냅니다. 예레미야 31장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라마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마을입니다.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곳인데요. 예레미야 40장 1절에 가서 보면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함락한 뒤에 포로들을 바로 이 라마에 집결시켜 놓고 사슬에 묶어 바벨론으로 끌고 갔음을 알게 됩니다. 말하자면 라마는 자식을 빼앗기는 통곡의 자리요, 돌아오지 못할 것 같은 절망과 좌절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러한 라마의 후에 라헬의 무덤이 옮겨졌다라는 설이 있는데, 이 때문에 베냐민의 어머니요, 더 나아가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상징되는 라헬이 자신의 후손들이 끌려가는 것을 무덤에서 보고 애곡했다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건을 두고 예레미야의 말씀을 마태는 아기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헤롯의 사건과 연결하여 다시 읽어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마태는 이 비극을 단순히 예언된 말씀의 성취로만 설명하려 했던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는 그 순간부터 세상은 이미 가장 깊은 통곡, 가장 처절한 고난의 자리와 맞닿아 있었다는 사실을 드러내고자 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고난을 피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고난의 한 가운데로 깊이 들어오신 분이십니다. 베들레헴에서 울려 퍼지는 통곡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고 그 고통의 한 복판에서 당신의 구속사를 시작하신 분이라는 것을 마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마태가 인용한 예레미야 31장의 말씀은 통곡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말씀은 앞서 언급한 라마에서의 통곡이 기록된 바로 그 장에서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라마의 통곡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통곡 소리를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새로운 언약을 맺겠다 하십니다. 여러분, 라마는 어떠한 곳이었습니까? 모든 것이 끊어진 곳이었습니다. 자식과 부모의 관계가 끊어지고 백성과 땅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버린 곳이 바로 라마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을 맺겠다 말씀하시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회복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입니까? 새 언약의 완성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라마의 통곡 한가운데로, 베들레헴의 고통 안으로 친히 오셨고 그 아픔의 자리에서 십자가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다시 살아나심으로 모든 회복을 이루시고 완성하셨습니다. 다시 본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사렛이라는 지명을 살펴보겠습니다. 23절입니다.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 애굽으로 피신해 있었던 요셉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나 이릅니다. 헤롯이 죽었으니 이스라엘로 다시 가라 합니다. 이에 요셉과 가족은 이스라엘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헤롯 못지않게 잔인한 아켈라오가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움을 느껴 그곳을 피해 갈릴리 지역의 나사렛으로 발길을 돌리게 됩니다. 마태는 요셉의 이 선택을 두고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이 이루어졌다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은 지역이 있었을 텐데요. 왜 하필 나사렛일까요? 예수님 당시 나사렛은 그다지 유명한 지역이 아니었습니다. 종교적 중심지도 아니었고요. 정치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곳도 아니었습니다. 훗날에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말할 만큼 나사렛은 사람들의 기대와 주목의 대상이 되지 못하는 그저 작고 이름 없는 촌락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나사렛은 무엇을 크게 잘못했다라기보다는 너무 작고 눈에 띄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에게 멸시와 경멸의 대상이 되었던 것이죠. 심지어는 갈릴리 안에서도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해서 유대 사회에서는 자연스럽게 변두리로 인식되던 그러한 곳이 바로 나사렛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곳 나사렛으로 들어가셨고 이후로는 예수님에게 나사렛 사람이라는 별칭을 갖게 되지요. 붙게 되는 겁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나사렛 사람 유대인의 왕이라는 명패가 달리기까지 하지요. 요한복음 19장 19절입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여러분, 나사렛이라는 지명이 이러할진대 우리 예수님께서 이러한 일까지 겪으셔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 자신이 나사렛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신이 나사렛이 되셔서 멸시와 천대를 받으셨지요. 경멸의 대상이 되셔서 침뱉음까지도 당하셔야 했습니다. 결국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모든 수치와 고통을 겪으시고 나사렛의 이름을 아는 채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마지막까지 낮아지신 것이지요. 마태는 이를 이미 예언된 말씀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나사렛의 또 다른 의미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마태는 나사렛을 두고 선지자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선지자의 말씀일까요? 사실 구약 어디에도요, 메시아는 나사렛 사람이라 불릴 것이다 라는 예언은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다. 마태는 무엇을 염두에 둔 것일까요? 그는 나사렛이라는 단어에 집중합니다. 이 단어는 구약의 네체르라는 단어와 연결이 되는데요. 이 네체르는 새싹, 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마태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 중 하나를 들어 이 사건을 재해석해내는 것이죠. 이사야 11장 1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미 잘려나가 버린 줄기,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고 여겨지는 바로 그 자리에서 조용히 돋아나는 싹. 작은 생명을 가리킬 때 네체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 예언을 하던 때는 나라가 무너지고 왕조가 끝나는 것처럼 보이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의 입을 빌려 잘려나가버린 줄기에 하나의 싹을 틔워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던 것이죠.
마태는 나사렛이라는 지명을 통해 바로 이 네체르, 새싹의 이미지를 떠올리게 한 것입니다. 울창한 나무의 가지가 아닌 이미 잘려버린 가지에서 겨우 돋아나는 작은 새싹, 보잘것없는 새싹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새싹은 생명을 품고 있음을 또한 은연중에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사렛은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의 자리입니다. 주목받지 못하는 자리, 이미 잘려나가 더 이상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자리이죠. 그러나 그 자리에 네체르, 곧 새싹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작고 연약해 보이지만 생명을 품고 있는 새싹으로 우리 곁에 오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새싹 안에 있는 생명의 빛으로 온 세상을 밝히셨고 살리셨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 곳의 지명을 따라 함께 걸어왔습니다. 애굽의 자리는 죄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를 건져내시는 새 출애굽의 문을 여는 자리였습니다. 라마의 자리는 고통의 한가운데로 오시고 회복을 이루는 자리였지요. 나사렛의 자리는 낮아짐의 자리요, 생명을 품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여정의 중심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림의 성도 여러분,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의 애굽과 라마와 나사렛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속의 역사를 써가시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이 사실을 마음에 품고 힘을 얻어 위로를 얻어 세상을 향해 담대히 서는 광림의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는 광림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날을 맞게 하시고 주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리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마음 안에 영혼 깊은 곳에 잘 박힌 못이 되게 하여 주셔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 가지고 담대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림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애굽과 라마와 나사렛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깊이 누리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광림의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